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의 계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오신 우리 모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그분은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얼마나 좋으신 분이냐면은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있잖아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각자마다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런 모든 문제들과 아픔을 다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왕 중의 왕입니다. 그분이 좋은 이유는 이 땅에 오셨는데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오셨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영원히 함께 하고 싶으시기 때문에 오셨어요. 그래서 너무나 행복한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분은 능력이 엄청나신 분이에요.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고 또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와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는지 이 성경책에 보면은 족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족보라는 것은 우리가 할아버지가 누구고 또 그 위에 할아버지는 누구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의 아들이고 해서 쭉쭉쭉 연결되는 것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 오래된 몇천 년 전의 이야기지만은 그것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게 정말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것을 증명하시는 거예요. 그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로 이 땅에 오셨구나. 그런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오셨고, 그리고 오신 다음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또 책임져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능력이 있어야 하잖아요. 만약에 오긴 왔어요. 신이라는 사람이 왔어. 그런데 내 돈 문제도 해결 못하고 내 마음에 어떤 죄 지은 게 있어. 어디 가서 말도 못하는 거. 말하면 바로 경찰한테 잡혀가는 거. 정말로 이거 어디 가서 도저히 말 못하는 거, 이런 거 해결을 못 해주면 그 신이 아무리 위대한 신인들 내한테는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영원한 승리를 주셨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족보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근데 보면은 이게 족보가 보면은 기록되어 있는 방식이 좀 특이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그 친척들이 모든 문제를 해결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면은 만약에 형이 있어요. 형이 있는데 뭐 제보돼갖고 빚을 졌는데 그 도저히 빚을 갚을 수가 없어. 그래서 맨날 깡패들이 막 와갖고 막 돈 막 뺏어가고 막 그래요. 그래가 땅을 막 팔고 그래도 안 되고 막 와갖고 막 사람 없을 때 막 때리고 막 그래요. 근데 이런 문제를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가까운 친척이 해결해 줘야 됩니다. 제일 가까운 누구가 가깝겠어요? 뭐 아빠, 엄마 있겠고 아니면 형이나 동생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기서 다 해결해 줘야 돼요. 심지어 복수까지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어디 가서 한 방 맞고 왔다. 그러면 반드시 가서 형님이 가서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이만큼 이스라엘에서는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그 족보가 쭉 내려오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많은 족보를 다 볼 수는 없고 두 가지 족보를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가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서 발견하게 되는 그 족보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얼마 되냐면 지금으로부터 3000년 전에 이 족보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룻기 4장 18절에서 22절 말씀에 보면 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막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 우리 이 사람들 몰라요. 우리하고는 전혀 상관없죠. 근데 유일하게 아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다윗. 다윗은 들어봤잖아요. 다윗. 위대한 왕 다윗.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의 후손이냐면 다윗의 후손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족보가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하고 똑같은 족보가 1000년 뒤에 또 기록되었는데 똑같아요. 그 족보가. 보면은 그런 마태복음 1장 3절에서 6절에 나타납니다. 여기도 보면은 우리가 방금 살펴봤던 그 족보하고 이름이 하나도 안 틀립니다. 다 똑같아요. 그런데 뭐가 틀리냐면 여기는 여자들의 이름이 있어요. 아까 전에 봤던 족보는 원래 우리나라도 할아버지 여자들 족보 이름 있나요? 잘 모르는데 이 남자들 중심으로 이렇게 기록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두 번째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마태복음의 족보에 보면 똑같은데 그 부인들의 이름까지도 있습니다. 다 있는 건 아니고 정확하게 여성 한 5명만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첫 번째 여자가 다말이고 두 번째가 라합, 그 다음에 오늘 주인공 룻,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여성이 우리아의 아내라는 여성이고, 한 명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그래서 이 5명이 통해서 족보가 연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뭘 말하느냐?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얼마나 사랑하냐 하면은, 이 땅에 오셔갖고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어디 적혀져 있냐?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족보의 증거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여자, 이 다말은, 이제부터 조금 어렵습니다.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다말에는 보면은 이게 어떤 여자냐면 자기 남편이 죽었고요. 애를 낳아야 그 다음 예수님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하나님 앞에 말 안 듣고 막 까불다가 죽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에는 이상한 전통이 있어요. 만약에 형이 죽었다. 그러면 동생이 대신 형 부인하고 결혼해갖고 아를 낳아줘야 돼요. 무조건 대신 해줘야 돼. 그래야 예수님과 연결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동생이 그 형 부인하고 다시 결혼하긴 했는데 아 놓으면은 지 아가 안 되니까 그냥 결혼하는 시늉만 하고 아는 그 피임이죠. 그런 거 해갖고 아는 안 낳았어요. 그게 하나님한테 들켜갖고 또 죽습니다. 그러면 이제 막내가 남았는데 이 막내가 나이가 너무 어리갖고 첫 번째 형 부인하고 결혼을 못하는 기라요.
그러면 이거 큰일 났네. 이게 연결이 안 되는데 하고 있는데 이 형 부인이 세상에 그 형의 아버지하고 관계를 통해서 이 족보가 연결되는 겁니다. 그때 놓은 자녀가 베레스와 세라 하면서 이게 연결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자는 또 이 라합이라는 이 여자인데, 이 여자는 그 주막하는 여자, 주막. 예, 알코올을 팔고, 그리고 이스라엘 여자도 아니에요. 심지어 적군입니다. 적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전쟁을 치고 들어갈 때 맨 앞에 가로막고 있는 성이 여리고성인데, 그 성의 옆벽에 주막이 하나 있었는데 그 주막 여주인장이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이스라엘 백성의 남성하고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거기서 또 연결이 되어서 이어집니다. 그 다음에 만나는 여성이 오늘 주인공 룻이잖아요. 이 룻도 우리처럼 외국인입니다. 전혀 예수님하고 상관없는 나라에 살고 있는 이 여성이었는데, 이 여성의 남편이 또 어떻게 되느냐? 이 남편이 또 죽습니다. 남편이 죽고 남편 동생이 하나 있었어. 그러면 그 동생이 또 연결해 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동생도 또 죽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자기 시어머니의 남편 되는 사람, 그 남자 한 명 더 있잖아요. 그 남자하고 또 연결하면은 예수님까지 연결되는데 그 남자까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집안의 남자 3명이 모두 다 죽게 되면서 드디어는 아니죠. 이게 예수님까지 연결될 수 없게 그렇게 되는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그때 이 룻의 시어머니가 나오미라는 여자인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얘야, 이제 너희 나라 돌아가라. 이거 뭐 이제 너와 결혼할 남자가 없다. 우리 집에 남자 3명이 있었는데 다 죽고 없으니까 이제 너도 너희 나라 돌아가서 다른 남자 만나갖고 그렇게 살면 되겠다라고 하면서 말을 할 때에 이 룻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1장 16절 말씀에, 룻기 1장 16절 말씀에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라고 고백하면서 어머니가 믿는 그 하나님을 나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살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이 문제, 이 남편 없고 외롭게 살고, 옛날에는 자녀가 없으면 그 집안은 완전 망하는 거예요. 먹을 것도 없고 밖에 나가서 돈 벌어올 남자도 없잖아요. 그런데 그 시어머니 따라가봤자 그 인생은 완전히 자기 나라도 아니잖아요. 외국에 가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나 이 룻이라는 여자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시고 그분이 능력이 대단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나의 아픔을 절대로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어떻게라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어머니 하나님을 나도 믿습니다 하면서 따라갔어. 그래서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밭에 이래 돌아다니면서 떨어져 있는 이삭 줍기, 이삭을 이렇게 막 주우면서 연명하면서 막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삭을 주다 보니까 어느 밭에서 이삭을 주다 보니까 다른 밭보다 이 밭에 이삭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신나게 막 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도 않고, 왜냐면 조금이라도 더 주어야지만 자기 시어머니하고 먹고 살기 때문에. 그래서 막 주다 보니까 욕심이 나갖고 원래 그 보리와 보리, 밀과 밀 사이까지 들어가면 머럭하거든요. 밭주인이 보고 막 머럭해요. 그냥 저 변두리에 떨어져 있는 것만 주워야 되는데 이 여자가 주다 보니까 뭣도 모르고 그 밭 깊숙하게 막 들어가 붙는 거예요. 그래가 주웠는데 하루 만에 15kg나 주워버려. 그래갖고 집에 와갖고 그 시어머니 자기 친엄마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맛있게 막 요리해 먹고 막 하고 그 다음 날도 또 그 밭에 가서 했는데 아무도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이삭을 줍고 있으니까 옆에서 같이 일하는 그 농사꾼들이 그 여자한테 막 물을 막 주고 점심도 같이 묵시다 하고 심지어 막 가만보니까 일부러 농사 짓다가 일부러 뒤로 막 곡식을 막 흘려주는 거예요. 일부러. 왜 그러지? 알고 봤더니까 그 밭의 주인이 보아스라는 사람인데 친척이야.
그 시어머니 나오미의 남편의 친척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이스라엘 법에 의해서 이 보아스라는 남자가 이 여자하고 결혼해야 되는 거예요. 결혼해야 되고 그 여자의 가정을 다 대신 다 갚아주고 물어주고 다 회복시켜 줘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예수님까지 연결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 족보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 우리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뜻입니다. 함께 하는 그냥 말로만 함께 하면은 의미가 없죠. 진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죽기까지. 내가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누가 책임진다고요? 친척이 책임져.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최고의 친척이 누굴까요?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왔지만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걱정이 많을 거예요. 하나도 걱정할 필요 없어. 예수님께서 그 모든 걱정을 다 책임져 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승리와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왜요? 예수님이 뭐하러 이 땅에 왔을까요? 오늘 크리스마스죠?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땅에 왔어요. 여러분들의 죄값을 대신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사람이 죄를 짓잖아요. 그 죄를 씻으려면 비누로 씻으면 씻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처벌받아야 돼요. 사람을 죽였잖아요. 그러면 나도 죽어야 돼요. 그게 원리잖아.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잘못했는데 대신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왜? 그분이 나의 진정한 구원자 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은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라합 같은 여자에게도 함께 하셨어요. 적군의 마담과도 함께, 이방 여자 그 모압 룻과도 함께 했죠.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우리아의 아내, 이건 불륜이거든. 불륜. 다윗의 아내, 그 위대한 다윗이 전쟁터에서 전쟁해야 되는데 전쟁터 안 나가고 옥상에서 놀다가 보니까 여자가 목욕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왕은 원래 부인이 많아요. 이미 부인이 많은데 저 목욕하는 여자 불러와갖고 그런 불륜을 저지르면서 이 자녀를 낳았는데 그 자녀가 어떻게 됐을까요? 죽습니다. 첫 번째 자녀는 죽고 그 두 번째가 그 유명한 똑똑한 왕 솔로몬이에요. 솔로몬. 그래서부터 막 중용이 되는데 그 여자가 누구냐면 우리아의 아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는 항상 나쁜 생각하는, 항상 더러운 삶을 살고 부도덕적이고 항상 돈을 밝히고 뭔가 세상의 것을 밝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우리아의 아내와도 함께 하시고 지금 저와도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과도 함께 하시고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 예수님의 완전하신 그 십자가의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아픔을 대신 그 죄값을 대신 받으시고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려주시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오늘 이 추운데 교회에 왔는데 지민이와 함께 왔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항상 성공하고 잘 될 거예요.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앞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그 주님을 오늘 만나고 그 주님 때문에 승리하시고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